예, 안녕하세요. 새봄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올리는 이 아이들 보시고 힘차게 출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가 165번 엘크혼입니다. 여러분 위에서 보고 계시죠? 금색상 너무 좋고요. 녹도 중앙으로 이렇게 선명하게 색을 띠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속입장도 상당히 좋게 성장하고 있고요. 예, 옆쪽 모습입니다. 한 송이의 꽃처럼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잎장 두께도 두툼하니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165번입니다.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는 6cm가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 165번 엘크혼 생얼입니다. 19만원입니다. 예, 두 번째 아이는 다산의 여왕 엘크혼 철화입니다. 위에서 전체적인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때요? 상당히 예쁘죠? 형태가 정말 예쁘게 생긴 형태입니다. 금색상, 녹색상 좋고요. 한번 보세요. 잎장이 촘촘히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166번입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청도 이렇게 높게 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 정도면 청수 좋죠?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7cm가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 166번 엘크혼 철화 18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엘크혼 철화입니다. 위에서 여러분께 얼굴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금녹 색상 너무 좋죠? 손톱 부분의 색감 한번 보세요. 이 아이는 철화 엮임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잎장 두께도 두툼하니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네요. 한번 보세요. 옆에 본 모습입니다. 청수 좋죠? 167번입니다.
167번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는 6cm입니다. 여러분. 167번 엘콘 철화 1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엘코혼 철화입니다. 위에서 이 아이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이 아이는 형태가 둥근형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성장하고 있네요. 금색상 한번 보세요. 색상 너무 좋습니다. 녹도 적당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168번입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잎장수도 많고 층도 좋고 그런 아이입니다. 예, 이런 아이는 뭐 지금 커팅해도 아무 문제 없는 아이입니다. 168번 엘콘 철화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6cm입니다. 168번 엘콘 철화 가격 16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엘코혼 철화 금입니다. 169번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 금녹 색상 비율이 적당하게 형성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옆쪽에서의 모습입니다. 층도 높고 잎장 크기도 상당히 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크기가 좀 큰 아이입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잎장 두께도 상당히 도톰합니다. 보세요. 뿌리도 탄탄히 내려져 있습니다. 169번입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크기는 한 7cm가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 169번 엘콘 철화 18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모습 보고 계시죠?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 다만 요쪽 부분에는 여러분 금이 조금 짙게 형성되어 있고, 또 요쪽 부분에는 녹이 조금은 이렇게 짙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속 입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170번입니다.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예쁘죠? 자, 마리아 생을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70번 마리아 생얼 16만원입니다. 예, 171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여러분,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 색상 너무 좋죠? 마리아 생얼을 이렇게 보면은 남성미가 이렇게 넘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잎장도 큼직큼직하게 생겼는 게 시원하게 생겼는 거 보면은, 자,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엽정 모습입니다. 171번이고요. 끝부분에 금 색상 한번 보세요. 속잎장도 이렇게 금을 예쁘게 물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171번 마리아 생얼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아이 크기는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71번 마리아 생얼 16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 172번이고요. 이 아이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쪽 부분에는 철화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아이고요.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반대편은 이래 생얼로 하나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생얼 하나, 철화 하나 이렇게 같이 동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72번이고요. 금 색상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이쪽 부분의 철화 엮임 상태도 상당히 예쁘게 엮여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이쪽 모습입니다. 손톱 부분의 색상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172번 마리아 생얼과 철화 동시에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는 4.5 정도의 크기입니다. 또 이쪽으로 한번 재볼까요? 예, 이쪽으로는 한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72번 마리아금 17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예쁘게 생긴 마리아 생얼입니다. 잎장 보세요. 복륜금으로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속입장도 너무 예쁘죠? 한번 보세요. 앙증맞게 생겼습니다. 금색상 너무 좋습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173번입니다. 이 아이 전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한 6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173번 마리아 생월 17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생월입니다. 174번이고요. 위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이 아이는 덩치가 좀 큰 아이죠. 규모가 상당히 큰 아이입니다. 여러분. 금 발현도 너무 잘 된 아이고요. 한번 보세요. 속 입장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밑에 입장도 시원시원하게 남성미다운 그런 형태로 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예쁘죠? 자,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174번입니다. 옆모습입니다. 예, 이런 아이는 바로 밑에 입장만 두고 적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174번 마리아 생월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6.5 정도의 크기입니다. 174번 마리아 생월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도 마리아 생월입니다. 175번이고요. 조금 전에 아이보다 형태가 조금 다른 아이죠. 이 아이는 입장이 길쭉길쭉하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속 입장도 귀엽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네요. 손톱 부분의 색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175번입니다. 옆쪽으로 가겠습니다. 보세요. 바닷속의 산호처럼 예쁘죠? 예쁘게 생겼습니다. 175번 마리아 생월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크기는 5cm 정도 되는 아이네요. 175번 마리아 생월 16만원입니다. 예, 176번 아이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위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색상 어때요? 금 색상 너무 좋죠? 화사한 느낌을 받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런 아이들은 번식하는데 정말로 적당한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입장도 반듯반듯하게 생겼고요. 철화 엮임 상태도 지금 잘 형성이 되어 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176번 마리아 철화 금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신 대로 약 한 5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176번 마리아 철화금 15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177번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덩치는 규모는 조금 적은 편에 속합니다만 그래도 철화 엮임 상태도 상당히 예쁘게 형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이시죠? 금녹 색상도 비율이 적당하게 물이 들었고요. 금 쪽에 치우치지도 않고 녹 쪽에 치우치지도 않고 상당히 예쁘게 물이 든 아이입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177번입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크기는 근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77번 마리아 철화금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14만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마리아 생얼입니다. 178번이고요. 위에서 얼굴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때요? 금 색상이 너무 좋죠? 한번 보세요. 속 잎장도 귀엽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잎장 크기가 좀 넓게 형성해가지고 여러분 보시는 대로 크게 자리 잡으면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보세요. 178번입니다. 마리아 생얼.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크기는 5cm입니다. 정확하게. 178번 마리아 생얼 15만원입니다. 예, 이번에는 꽃눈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179번이고요. 이 아이 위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규모가 상당히 좀 큰 아이죠. 한번 보세요. 예, 철화 엮임 상태도 상당히 예쁘게 형성되어 있고요. 잎장 크기를 한번 보세요. 큼지막하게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옆쪽에서의 모습 보이시죠? 층도 이 정도면 상당히 높은 층에 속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179번입니다. 이 아이는 뿌리도 정말 튼튼하게 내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 전체 크기 한번 볼게요. 자, 전체 크기 6cm입니다. 철화 쪽 한번 볼까요?
예, 철화 쪽은 3.5 정도의 크기입니다. 179번 꽃눈 마리아 60만원입니다. 예, 이번에도 180번 꽃눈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위에서 전체적인 모습 봅니다만은 여러분 금 발현 너무 좋죠. 이 아이는 형태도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한번 보세요. 잎장 중앙으로 녹도 선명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한번 보세요. 옆쪽 모습입니다. 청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청수가 좋은 아이입니다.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크기. 예, 보신 대로 5cm입니다. 철화 쪽도 한번 볼까요? 철화 쪽은 3.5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180번 꽃눈 마리아 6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도 꽃눈 마리아입니다. 181번이고요. 위에서 전체적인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 철화 엮임 상태 보세요. 잘 엮여져 있습니다. 일자로 지프형으로 매끈하게 형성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금 발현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옆쪽 모습입니다. 청수가 이렇게 좋습니다. 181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전체적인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 5.5의 크기입니다. 181번 꽃눈 마리아 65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콩입니다. 여러분, 콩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182번이고요. 위에서 전체적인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색상 한번 보세요. 이렇게 화사한 색상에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철화 엮임 상태도 정말 예쁘게 엮여져 있죠. 잎장수도 많고 색상 좋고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182번입니다. 콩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자, 이 아이 전체적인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크기는 한 6cm 정도 되고요. 철화 쪽 한번 볼게요. 철화 쪽은 약 한 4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182번 콩마리아 철화금 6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콩입니다, 여러분. 183번이고요. 콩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이 아이도 조금 전에 아이와 마찬가지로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금 색상 한번 보세요. 금 발현이 예쁘게 발현되었고요. 이 아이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지프형으로 이쪽에서 저쪽까지 잘 엮여져 있습니다. 색상 너무 좋죠? 예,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잎장도 두께도 상당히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 예쁘게 생겼습니다. 183번 콩마리아 철화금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이즈가 근 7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철화 쪽 한번 볼게요. 철화 쪽은 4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183번 콩마리아 철화금 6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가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도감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위에서 전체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금색상 너무 예쁘죠? 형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리 잡고 예쁘게 성장한 아이 여러분 보기 좀 드물 겁니다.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옆쪽으로 보겠습니다. 한번. 청수 좋죠? 잎장 크기도 상당히 큰 아이고요. 한번 보세요. 도감마리아입니다. 184번입니다. 자, 도감마리아 크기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예, 5.5의 크기입니다. 184번 도감마리아금 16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모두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혹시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